오늘은 포크레인으로 땅을 다지는 동시에 나라시가 되는 방법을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포크레인 무한 궤도식으로 땅을 다질 때 이쪽이 높은 부분이라면 높은 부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지면 땅이 단단해집니다. 차도 안 받고 다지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높은 데서부터 낮은 곳으로 다져서 내려가면은 저절로 나라시가 됩니다. 여기가 다져지면서 상대적으로 이쪽이 튀어 올라오면서 다져지기 때문에 딱 맞게 됩니다. 나라시가. 여기를 다지면 이쪽이 올라오고, 여기를 다지면 이렇게 올라오고, 이렇게 상대적으로 이쪽으로 올라오는 방향 올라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 쭉 다지면은 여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똑같게 됩니다. 오늘은 땅 다지는 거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.